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The train will soon depart. The doors are closing.
다음은 하늘종이, 하늘종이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next station is Skypaper. Station number eleven. The door on right side will open.
하늘종이, 하늘종이. 오른쪽 문이 열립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The train will soon depart. The doors are closing.
다음은 유나, 유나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next station is Yuna. Station number twelve. The door on right side will open.
유나역, 도보 삼 분 거리 태초구청 사거리 유나동 마을 대장간이 있습니다. 루치오시 남쪽 방면 도보 반경 약 오 분 내에 위치한 유나동 국립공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다음에 내리시길 바랍니다. 다른 교통수단으로 환승하실 고객께서는 간선 및 급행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루치오 시내 및 시외행 버스를 탑승하실 분은 유나역 일 호선 신사 방면 이 분 거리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유나, 유나, 오른쪽 문이 열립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The train will soon depart. The doors are closing.
다음은 소노, 소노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next station is Sono. Station number thirteen. The door on right side will open.
소노역 일, 이 번 출구 도보 반경 약 십 분 이내에는 국립바이스 문화전당이 있습니다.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다음에 내리시길 바랍니다.
소노, 소노. 오른쪽 문이 열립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의 거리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The train will soon depart. The doors are closing.
다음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신사, 신사입니다. 오늘도 저희 루치오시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e next station is our final destination, Shinsa. Station number fourteen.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us. The door on left side will open.
신사, 신사. 왼쪽 문이 열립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